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부부가 나이가 들수록 마주하게 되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남편이 내 마음을 몰라주는데 아이들 때문에 이혼도 못하고 산다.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이런 고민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우리가 젊었을 땐 부부가 둘도 없는 동반자라고 믿었습니다. 서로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살다 보면 참 많은 일이 생깁니다. 특히 아이 키우고 부모님 모시고 일하며 바쁘게 살다 보면 마음이 멀어지는 부부가 정말 많습니다. 이건 부끄러운 일도 이상한 일도 아닙니다. 우리 세대라면 다 겪어본 이야기입니다. 오늘 이야기 나누신 분도 그러셨어요. 시댁 문제로 남편과 크게 다투고 남편은 중재는커녕 시댁 편을 들었습니다. 결국 시가와는 단절됐고 남편과도 마음이 멀어졌습니다. 이젠 부부가 아니라 그냥 같은 집 사는 남남처럼 그동안 쌓인 신뢰가 무너진 거죠. 그런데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한부모 가정이 주는 상처가 클까봐 이혼은 못하고 참으며 살고 계십니다. 이런 사연을 들으면 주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도 돈 잘 벌어다 주잖아. 도박 외도 안 하면 됐지 뭘 더 바라냐. 사실 맞는 말 같기도 하지만 정작 그 말을 듣는 본인은 가슴이 너무 답답합니다. 왜냐면 돈보다 밥보다 더 중요한 게 마음이니까요. 내 편이 되어주길 바랐던 사람인데 그 기대가 무너졌을 때 오는 외로움은 말로 다 못합니다. 그렇다면 앞으로 10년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. 남편을 바꾸려 애쓰지 말고 내 마음을 돌보세요. 이 나이에 무슨 기대냐 하고 체념하는 것과는 다릅니다. 내가 너무 상처받지 않으려고 내 마음을 살피자는 거예요. 먼저 기대치를 낮추세요. 남편이 좋은 친구가 되고 고민을 들어주고 공감해주길 바라면 그게 안 될 때마다 너무 화가 나고 서럽습니다. 그러니 이제부터는 동업자라고 생각해보세요. 아이를 함께 키우는 동업자, 생활비를 같이 벌어들이는 동업자, 감정적으로는 거리를 조금 두세요. 이게 섭섭한 일 같지만 나를 보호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는 아이에게 좋은 부모로 남는 것입니다. 부부로서는 이미 어려움이 있더라도 부모로서는 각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아이에게는 엄마 아빠가 다투어도 너를 사랑한다는 걸 보여주세요. 그리고 아이가 아빠를 좋아하는 마음을 막지 마세요. 아이 입장에서는 둘 다 소중한 부모입니다. 아빠 좋아해도 되라고 허용해주는 게 아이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. 세 번째는 내 삶의 재미를 찾아야 합니다. 아이들 키우고 살림하느라 나를 잊고 살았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시간을 쓰세요. 동네 친구와 차 한잔, 취미생활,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, 교회나 성당, 사찰 모임, 문화센터 강좌. 이런 것들이 사치가 아닙니다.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우나 싶어도 그게 나를 살리는 일입니다. 네 번째는 10년 뒤를 준비하는 것입니다.
아이들이 다 크면 정말 이혼을 하고 싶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. 그걸 막지 마세요. 하지만 그때가 도망이 아니라 새 출발이 되게 하세요. 내 이름으로 된 통장 관리, 월세나 주거 계획, 건강 관리, 친구나 지인 관계 유지, 내 취미나 관심사 키우기. 이런 준비가 되어 있으면 앞으로 10년이 단순한 참기가 아니라 내 인생을 설계하는 시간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세대는 참아야 한다고 배웠습니다. 가정이 먼저다. 아이 때문에 참고 살아야 한다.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완전히 무너져도 되진 않습니다. 내 마음이 너무 상처받으면 아이들도 그걸 보고 배우게 됩니다. 아이를 위해서라도 내 마음을 돌보는 게 필요합니다. 남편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가 나를 살리세요. 그래야 나중에 그래도 내 인생 후회 없이 살았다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남편이 내 행복을 책임지지 못하면 내가 내 행복을 책임지면 됩니다. 오늘도 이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당신이 절대 이상한 게 아니고 당신 잘못도 아닙니다. 당신은 충분히 행복해질 자격이 있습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